고향을 부탁해! 만복이! 자, 오늘 만복이는요, 충청남도 홍성에 와 있습니다. 만복이 영으로 세팅! 오만복이 출발! 야, 간다!
충남 홍성에서의 오만복 도전 힘차게 시작해봅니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헤야, 헤야, 헤야!
오늘은 과연 어떤 만남이 만복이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충남 홍성 파이팅! 헤야, 헤야, 헤야!
허야! 마침 일하고 있는 분들을 만났습니다.
헤야! 형님 안녕하십니까? 잘하십니까? 까티야!
아이고, 아이고, 형님들한테 아직 멀었나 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만복이요!
만복이? 마음으로 건너고 만복이라고 하는데 이게 막.
그죠?
예.
그 만복이 맞아요. 아이고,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일 캐고 있습니다.
냉이요?
예.
어쩐지 향긋하더라니 냄새만 맡아도 봄날 같더라고요.
얼른 오셔.
예, 예. 아니, 형님, 이거 어떻게 캐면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캐면 되는 거죠. 이렇게 저기 존놈만 해서 이렇게 뿌리 붙잡고 털고서 누렁이 요걸 채야 돼요.
예, 어떻게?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씻어서 파는 거지.
배웠으니 이제 냉이 캐기 도전! 냉이를 캐고 털고 누런 잎 떼는 것까지는 괜찮았는데요. 아니, 자세가 영 불편하더라고요.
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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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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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 방송을 해도 이거 쉽지가 않네, 이거. 아니, 형님, 무릎 안 아프세요?
아, 왜 안 아파요? 아파도 그냥 참고 하는 거지. 추울 때 하는 일이라 어려워서 그렇지. 농토의 평당 수확은 다른 곡식보다는 많아 있어.
아, 캐는 게.
그렇지. 그러니까 아줌마들이
예.
그렇게 어려워서 오리궁둥이 되고 관절도 아프고 그렇지. 그전에는 아줌마들이 주로 많이 했는데 관절이 안 좋아가지고 전부 병원 있으니까 나이 먹고 하니까.
예. 병원에 가시는구나. 아니, 형님, 이거 진짜 힘든 일이네. 형님, 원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올해 70 돼요.
70이요?
시골에서는 70은 이게 지금 우리네 또래가 지금 막내 여기 시골에서 봅시오.
오메. 이렇게 힘든데 좀 쉬었다 하지 그러세요.
농사 짓고 짓다 보면은 땅이 그냥 노는 땅 이거 그냥 놔둘 수도 없잖아요. 자기 농토 갖고 그냥 살살 하는 거예요.
그때 냉이밭에 이웃 주민이 찾아왔는데요.
아니 나 이거 냉이 좀 한 주먹 들어왔어. 매운탕 끓이게. 예? 아이고 만복 형님도 오셨네.
아유, 아이고, 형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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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아이고 이게 술 안 빠졌나?
형님, 이거 어쩐 일이세요?
매운탕 끓이 했는데 냉이가 제격이거든요. 요만큼만 가지면 한 스푼만 가지면
오메, 오메, 다 갖고 가네.
괜찮아요.
오메, 오메.
아, 요만큼만 가지고. 예. 우리 시골 나의 집에도 할 일 좀 있는데 좀 도와주실 수 있나?
뭔 일인데요?
가보면 알아. 우리 집 가면은 일거리 많어.
가요, 가요, 가요.
가요, 아유, 가요, 형님 고맙습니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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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일거리 소식을 듣고 한 줌의 냉이와 함께 만복이도 출장에 나섰습니다.
비닐만 잠깐 걷으면 돼요.
아, 이거요?
아, 200평밖에 안 돼요.
200평.
200평 뭐.
아이고, 200평. 이거 일도 아니요.
걱정 말해. 일거리 잔뜩이요. 저녁에 똥 싸도 됐어.
어디요? 아, 여기. 거긴 한 500평.
뭐, 예.
100개 안 돼요.
아니, 그러니까 큰 소리로 외쳐서.
<laughs> 자, 본격적으로 비닐을 걷기 시작했는데요. 형님이 저를 자극하시더라고요. 치열한 접전을 벌이던 그때!
치열한 거 맞죠?
뭐나?
아니, 누구? 안녕하십니까. 전화 왔습니까? 까투리야.
오만 보기도 왔네.
여기서 또 환대를 받으시네.
춘천 대부가 아니라 우리 집안의 대부.
예.
<laughs> 말씀을 참 재밌게 하시죠.
임대를 해서 이렇게 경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용배가 일을 잘하나 못하나 쳐다보기 겸 그냥 다니는 거요.
아, 대부님 그거 신청하셨어요?
뭐?
논 이양직불금.
했지.
아, 잘하셨어요.
농지 농지 직불제요?
농지 은퇴 직불제.
농지 은퇴 직불제?
네.
아니, 그게 뭐예요?
갑자기 어디선가 비장한 기운이 느껴졌는데요.
이분들은 누구세요?
아니, 누구세요, 이게?
농지 이양 은퇴라는 단어가 들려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아, 진짜요? 귀도 밝으셔.
소유자님한테는 소유자님대로 은퇴 직불금이라는 보조금을 드리는 제도고요.
예?
이 땅은 또 청년농들한테 활용을 하게끔 이렇게 농지를 활용할 제도입니다.
내년부터 시행하는 이 제도는 농지를 매도하고 은퇴하는 고령의 농민들에게 직불금을 주는 사업이랍니다.
제가 간단하게 이해하시기 편하게 OX 퀴즈를 낼게요. 이름은 바뀌었지만 조건은 그대로이다.
자, 과연 정답은?
정답은 X입니다.
우와! 우와! 우와!
지급 조건이 많이 완화돼서 그 고령 농업인들에게 더 많은 혜택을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완화됐군요, 조건이.
신청할 수 있는 농민의 나이와 지급 기한이 전보다 폭넓어졌다고 합니다.
농지이양 은퇴 직불제를 참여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땅을 팔아야 된다.
이번 문제의 정답은?
죄송합니다. X입니다.
우와! 대부님!
매도 조건부 임대라 그래서 임대를 하시면서 농지연금을 신청하시다가 나중에 파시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방법은 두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확실히 신청하신 분이 잘하시네요.
아이고, 이거 은퇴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제도네요. 빨리 가서 신청해 하셔야 돼요. 빨리.
그럼 제가 모시고 가겠습니다.
아이고, 그래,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대부님 이미 하셨다는데.
신청해야 돼요, 와서.
열심히 일한 당신의 은퇴를 응원하겠습니다. 자, 만복이 또 다시 열심히 걸어봐야겠죠?
충남 홍성 지금 얼마나 걸었을까요? 보겠습니다. 하야!
아이고, 갈 길이 멀어요. 읍내를 걷던 중 어머니들이 모여 계신 곳에 들어가 봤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어머님 여기 앉아서 뭐 하시는 거예요?
시내버스 기다리는.
아, 시내버스 기다리시는 거예요? 오늘 뭐 장 보러 나오신 거예요?
나는 운동하러 왔어요. 태극권 운동하러.
태극권?
이런 거.
이야, 어머니 몸짓이 예사롭지 않으시죠?
운동이네, 운동.
늙으니까 그냥 건강하려고 다니는 거예요. 나만 다녀, 우리 동네에서는.
아, 진짜?
그래도 내 생각엔 허리 안 구부러졌고 아직은 허리 안 구부러지고 나이 먹어서.
아니, 오늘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87.
아이고야.
87이요? 아이고야, 대단하시네.
그런데 여기 장사하는 가게 같은데 아니 이렇게 앉아 계셔도 되는 거예요?
이 의자 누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기 사장님.
아니, 돈이
마침 사장님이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언제부터 이렇게 의자를 준비해 놓은 거예요?
한 5년 정도 됐죠. 예전에는 의자가 없었는데 또 엄마들이 또 앉을 자리 없어가지고 일부러 편하게 준비해 놓으니까 엄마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버스비 부족되면요, 동전도 보태주고 그렇게 잘하셔요. 편하고.
네.
그래서 앉아서 물건 보고 사고.
엄마들이 또 앉아 계시면서 말대로 물건 같은 거 사주시고 하면은 저한테도 도움이 되니까 엄마들 자리 또 앉게끔 제가 잘 준비해놨습니다.
그러네요.
사장님 최고!
마음이 훈훈해지는 가게를 나와 다시 부지런히 홍성을 걸어봅니다.
홍성, 화이팅! 여기 웬 항아리가 이렇게 많대? 여기 뭐 마당이 전체가 다 항아리네. 아니, 안녕하십니까. 저로 맞습니까? 가세요!
오만동이!
<laughs> 아니, 보니까 이 옹기가 이렇게 많아요.
옹기를 만드는 옹기 공방입니다.
아, 여기가 옹기 공방이에요?
형님을 따라 작업장 안으로 들어가 봤는데요.
왜, 이거 저 작업하고 계시네.
작은 아들입니다.
아, 작은 아드님이세요?
저 초등학교 고학년 때부터 옹기를 한다고 도예과를 나와갖고 저 작업하고 있어요.
아이고, 기특하네. 아니, 그런 꿈을 갖게 된 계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집에서 이제 볼 수 있는 환경이 이제 이런 거고 하다 보니까는 이제 저도 자연스럽게 이게 몸에 밴 게 아닌가 싶습니다.
100여 년 전 일대 옹기장인 고조부님을 시작으로 가업을 계승해 왔다는데요. 이제는 6대째인 아들과 함께 옹기장의 길을 걷고 있답니다.
6대째요?
따지고 보면은 아버님은 스승이고 제자잖아요.
이게 또 아버지랑은 또 스승님이랑은 또 다른 거더라고요. <laughs> 이게 아버지일 때 정말 자상하시고 좋으신데 성격이 이제 워낙 화끈하셔서 <laughs> 아버지가 보셨을 때는 되게 이제 좀 너무 느렸나 봐요.
<laughs> 예, 예.
큰 소리로 말씀을 하신 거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호통처럼 느껴져가지고 처음에 이제 적응을 하는데 조금 애를 먹었습니다.
아니, 아버지 그때 왜 그러시오?
일이 바쁘기도 하고 빨리 처리를 해야 되고요.
네. 네.
또 요즘에 같이 이 동절기에는 이 항아리가 물보다 빨리 얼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대 주어진 시간에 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옹기가 어는군요.
이렇게 큰 옹기를 만드는 건 처음 봤는데요. 한 덩이로 모양을 빚는 게 아니라 흙을 한 단씩 쌓아서 만들더라고요.
만복 씨 여기까지 와서 한번 해보고 하실래요?
아이고, 이거 감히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이거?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가르쳐드리면 한번 해보세요.
망치는 거 아니에요?
그렇다면 장인을 믿고 도전! 양손에 수레와 도개를 쥐고 흙을 안팎으로 두드려주며
왼발로 돌려주시고 살살 오른쪽으로.
왼발로는 살살 물레를 돌려줍니다.
오, 그래도 뭔가.
잘하시네요.
아, 저 잘해요.
아니, 이게 발하고 손하고 따로따로네.
처음엔 다 그러시네요.
그래요?
소리도 잘 나가고 잘 맞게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내일부터 이쪽으로 출근하셔도 되겠네요.
아유, 그럴까요?
예.
<laughs> 이렇게 옹기를 성형한 뒤에는 잘 말려줘야 한답니다.
이게 가마에 굽기 전 완성품입니다.
아, 이게?
네, 잿물을 발라서 2차 건조하고 대기하고 있는 겁니다.
잿물을 바르는 이유는 뭐예요, 형님?
첫째는 방습.
아, 방습.
네. 두 번째는 미관. 잿물을 발라야만이 오래가지.
마지막으로 가마에 넣고 약 1200도까지 온도를 올려 옹기를 구워주는데요. 이런 정성으로 살아 숨쉬는 옹기가 탄생한답니다.
평생을 옹기장으로서 이렇게 살아오셨는데 앞으로의 바람이 있으시다면요?
또 제 아들이 제 뒤를 이어받아서 뭐 건강하게 작업을 이어가길 바랄 그런 뭐 다른 바람은 없습니다. 그것뿐이지.
저희 아버지가 건강하게 저랑 이제 오래오래 이제 같이 작업을 했으면 좋겠고 많은 사람들이 또 다양하게 옹기를 쓸 수 있도록 이제 연구하고 이제 개발하도록 이제 노력해야죠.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전통을 이어가는 두 분, 앞으로의 100년도 이 만복이가 응원하겠습니다. 겨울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홍성의 오후, 빗길을 뚫고 걸음을 재촉했는데요. 아우, 이날 비가 많이 왔어요.
형님, 안녕하세요. 저로 맞습니까? 가티비안! 안녕하세요.
<laughs> 많이 당황하셨어요?
아니, 형님, 집에 누구랑 계세요? 아니, 아버님 인사.
가족분들한테도 인사를 드리려 같이 들어가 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로 맞습니까? 가티비안!
아이고, 식사 중에 저 때문에 다들 깜짝 놀라셨죠?
다들 나오셨네.
<laughs> 그래도 얼른 들어오라고 흔쾌히 초대해 주셨어요.
어머니, 아니, 오늘 잔칫날이에요?
우리 사위가 일 갔다 오면서 사왔시오. 장모 준다고.
아, 장모 준다고? 그럼 이 집은 지금 누가 사시는 거예요, 이 집에는?
사위, 딸, 나.
그러면 사위가 지금 어머니 모시고 있는 거예요?
네. 저보다 엄마를 더 좋아해요.
아, 진짜?
네.
중매도 내가 섰슈.
아니, 뭐라고요? 중매를요?
내가 섰슈. 우리 집에 일하러 왔걸래?
네.
보니까 일을 잘해서 착하고 그래서
탐나대. 그래서 너네 이 사람하고 살으라 그래갖고 중매 섰지요.
오.
아, 진짜요? 저 남자 괜찮은데면 저 뭐 볼래? 할 때 어때슈?
저는 좋았죠.
아, 좋아하시오.
한번 만나나 본다고 나갔는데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인 거예요.
아, 진짜?
네. 전에 다니던 직장에서 이렇게 오며 가며 마주쳤던 거예요. 몇 번 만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뭐 인연이 되려니까.
아유, 천생연분이요. 운명처럼 만나 가족이 된 세 사람은 누구보다 더 행복하게 추억을 만들어가고 있답니다.
친형제끼리도 이제 그 막 뭐 싸우고 그러는데 남이 하나 이렇게 들어왔는데 뭐 트러블이 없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런 건 전혀 없었어요.
아, 진짜요?
예. 애들 둘 다 앉혀놨지만 좀 내가 좀 드셔요. 너 이거 오늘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하면 그거 다 해놔야지. 안 해놓으면 내가 난리지.
그걸 그러면 사위분이 다 받아주세요?
예.
그게 더 좋아요.
아, 진짜요?
예. 식구들끼리 그 얘기해야 그런 게 좋지.
예.
너무 조용하고 저거면은 그런 것도 싫더라고요.
따님 이제 2년 동안 부부싸움도 했을 것 같은데.
제가 뭐라고 이렇게 잔소리를 하면 그냥 수긍을 하고 들어오니까 싸움이 안 네.
네. 싸움이 안 되지 그런 거.
아니 자기 면도 좀 하라고 왜 면도를 안 해?
잠깐만 잊어버렸어. 할게. 미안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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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애교도 부리시네. 미안해 이러는데 애교도 부리시네.
그러니까 싸움이 안 된다니까요.
사위는 가족에게 그저 고마운 마음뿐이랍니다.
장모님 건강이 최고니까요.
예.
올해는 좀 너무 힘드셨는데 내년에는 진짜 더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버님 사랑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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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함께 걸어갈 가족의 인생길에 행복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고향을 부탁해. 오 만복이. 자, 오늘 만복이 충남 홍성을 비가 오는 와중에도 열심히 걸었는데요. 흐아, 하이. 와, 많이 걸었다. 이 만복이 다음 주에는 더 열심히 걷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고향을 부탁해. 오만복이 만세!